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공급해 주셨는지 구름대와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때를 따라 만나를 주셨고 또 고기도 입에서 냄새가 날 정도로 먹도록 하셨고 목말라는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그들에게 물을 주셨습니다. 참 기적이지요. 애굽에서 나온 그 옷들 광야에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떨어지지 않습니다. 낡아지지 않습니다. 신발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낡아지지 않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해만 뜨면 또 그들은 더위에 시달리고 괴로울 때에 하나님은 구름을 띄워서 그들에게 장막을 만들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시고, 밤만 되면 그 모래바람 속에 얼마나 그들이 추웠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불기둥을 높이 띄워서 그날 이백만 이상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난로를 펄펄 떼어서 너희 추위에 시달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들이 먹을 것이 없고 때로는 어, 그들의 힘든 그 삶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만나를 먹다가 보니까 지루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생각나요? 고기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를 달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살아가는데 조금도 결핍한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시때때로 그들의 모든 삶을 충분히 공급하셨고 충분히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지금 시편 기자는 회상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정말 우리의 입술을 크게 열고 정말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같은 고백을 지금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이 시편 기자는 그것을 그대로 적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우리가 입술을 크게 열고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죠? 나는 그랬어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완벽하시고 애굽 땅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인도해 낸, 출애굽시켜서 구원시켜서 애굽의 포로살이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광야로 데리고 나와서 인도해낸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너희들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바로 너희들이 내 백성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확인시켜서 인도해낸 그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그냥 열라가 아니라 크게 열라 그랬습니다. 내가 채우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크게 열라는 말씀은 그 사람의 비전이요 신앙의 분량입니다. 종쟁이 같은 믿음은 그렇게만 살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크게 그 믿음의 그릇을 넓혀서 하나님 앞에 그것 가지고 가면 네가 여는 만큼, 크게 벌리는 만큼, 크게 원하는 만큼, 크게 사모하는 만큼 하나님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이 말을 델리치라는 구약의 주경학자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사모하는 만큼, 열심을 가지는 만큼, 하나님 은혜를 갈망하는 만큼, 하나님께 펼치는 믿음의 그런 만큼 비례해서 하나님 주신다는 말입니다. 얼마만큼 내가 지금 그 가지고 있느냐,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모하느냐, 얼마만큼 하나님을 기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그 삶이 결정된다 이 말이에요. 오늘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은 무엇이 잘못이겠어요? 믿음의 문제인 거예요. 내 입을 크게 열라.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도는 우리에게 숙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두 가지 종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내 힘으로 사는 겁니다. 아, 하나님 필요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상관없어요. 자, 여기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여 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입을 여는 만큼, 사모하는 만큼, 그릇을 가지는 만큼, 갈망하는 만큼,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 분을 보는 그 믿음의 분량만큼 채워주신다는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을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혀 갈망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다 그 말이에요. 이천십팔 년도도 우리가 이렇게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주의 축복을 기대하고 내 삶을, 내 가정을, 우리 내가 섬기는 교회를, 한국교회를, 내가 다니는 직장을 요셉같이 눈에 보이도록 형통케 하시는 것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가면 정말 하나님을 갈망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부족해서 못 채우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들 받지 않느냐? 애굽에서 너희들을 구원할 때 나를 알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바로를 꺾어버리고 홍해를 갈라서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던 하나님 너를 받지 않느냐 그 말이죠. 그 하나님이 오늘 또 그분을 기대하고 그분의 은혜 가운데 그분이 채워주시는 복 가운데 살기를 소원하는 만큼, 믿음의 그런 만큼 우리는 이천십팔 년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선택하고 살, 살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힘을 과시하고 살라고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오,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그릇이 이렇습니다, 채워주십시오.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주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한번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내 자식을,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가 섬기는 교회를 한번 들어 쓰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분량이 여러분 속에 충만하게 있으면 하나님 정말로 그 믿음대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오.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뭡니까? 하나님을 원하지 않으면 하나님 그대로 버려둬 버린다 그 말이요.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하나님 백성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소원하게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똑바로 이천십팔 년도를 세워서 하나님이 버려두는 존재가 아니라 한번 그러니 한번 살아봐라, 네 뜻대로 한번 살아봐라, 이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은혜를 사모해서 그의 능력을 사모해서 그의 권능을 사모해서 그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를 원하시는 그런 믿음으로 가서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대로, 우리의 비전대로, 우리 꿈대로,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체험을 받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무한한 자비의 하나님이요. 자, 우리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을 안 듣습니다. 사모하지도 않습니다. 그럼 우리 같으면 포기하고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안 버리시는 거예요. 또 권면하는 거예요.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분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라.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는 천방지축 같은 사람들이죠. 오늘은 이랬다, 내일은 저랬다.
믿음 있는 것 다 그도 내일 보니까 전혀 없고 우린 전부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하나님 우리를 또 어떻게 해요? 믿음의 자리로 권면해서 데리고 와서 내 백성 한번 들어봐라, 들어봐라. 내 말을 들어라. 이스라엘의 내 도를 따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한번 그렇게 살아봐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한번 거기다 너희들의 삶을 한번 세워봐라. 그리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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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다시 축복해 주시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이런 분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칠 년도가 아니라 이제는 이천십팔 년도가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자비하시고 엄청난 사랑으로 다시 우리를 세워주신 그 하나님 앞에, 포기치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내려놓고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냥이 아니요 크게 열라. 그리하면 너 입에다가 너 믿음의 그릇에다가 어떻게 해요? 넘치도록 채워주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넘쳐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으로 넘치도록 복을 약속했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예수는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생명을 줄 뿐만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부족한 분이 아니라 주시되 어떻게 풍성히 얻게 하시는 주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믿음을 가지고 가는 주님 앞에 가는 그 모든 일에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 가만히 있으면 바보지요. 안 가면 바보지요. 생각만 해도 하나님께 생각만 해도 넘치도록 채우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 입술을 열고 기도한 그 분량들 넘치도록 채워주신다. 바보같이 가만히 있으면 바보 아닙니까? 그걸 낑낑대고 안고 말이에요. 고민하고 바보 아닙니까? 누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누가 하나님께 갈 수 있나요? 나의 부족을 깨달으면 돼요. 교만한 사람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산다는 사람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모습 주께로 내려놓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내 인생을 발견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안 도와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요. 내일 일 여러분 알 수 있습니까? 내일 시간이 우리 시간입니까? 아니요.
김춘정 권사님 동산병원 뇌집중치료실에 있습니다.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우리 대개 연세가 많으면 그렇게 돼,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우리는 기도하지만 우리 인생길 모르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내일 일 우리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하고, 하나님 지켜주셔야 하고, 하나님 붙잡아 주셔야 하고, 하나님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셔야 우리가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시절을 잘 과실을 맺을 수 있는 것은 시냇가에 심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만큼, 하나님을 갈망하는 만큼, 하나님 앞 믿음의 그릇을 가져가는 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약속했는데, 이천십팔 년도 저와 여러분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내 나쁜 성격도 하나님께 내려놓고, 우리의 가정의 문제도 하나님께 내려놓고, 내 앞길의 미래도 하나님께 내려놓고, 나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입술을 크게 열어서, 크게 열어서, 성도는 불가능이 없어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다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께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야고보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무엇이 온다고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모든 것이 어디로 온다고요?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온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 주셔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말했어요. 약속했으면 그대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우리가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꿈을 가지고 넘치도록 여러분 믿음의 그릇이 좀 크게 커졌어. 우리 여기만 보지 마시고 우리를 부흥시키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리를 탁 내려놓고 우리끼리 아웅다웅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 원대한, 정말 사랑으로 충만한 그런 눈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크게 세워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렇게 입을 열면 하나님 우리에게 어떠한 축복을 하십니까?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수만 가지 우한, 질고, 풍파, 시험, 원수까지도 우리가 하나님께 가면 하나님 어떻게 해요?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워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원수를 대적하여 치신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멋있어요. 하나님께 내려놓기만 하면 하나님이 하신다는데 얼마나 멋있어요. 얼마나 멋있어요. 얼마 전에 목사님 한 분이 그 저 어딥니까? 저 그 불이 나가지고 이번에 그 저 그 사우나인가? 제천에서 그랬죠, 그죠? 그걸 가지고 이제 설교하면서 하나님이 무섭게 친 재앙이다 <laughs> 그랬어요. 재앙이다. 교회를 정부가 간섭하고 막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종교인 과세 뭐 여러 가지 동성애를 지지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이 한번 보여줬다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다가 뭐 언론에 막 매를 맞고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우연은 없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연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도히 그렇게 해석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원수를 치신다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다 내려놓으면, 우리가 입술을 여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내려놓는 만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세요. 우리 시편 십팔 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입니다. 우리 일 절에서 한번 육 절까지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믿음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편 십팔 편 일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내신 주신 날에 다윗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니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다. 누구의 고백입니까? 다윗의 고백이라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여러분도 이런 고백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천십팔 년도 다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괴로운 일, 슬픈 일, 때로는 정말 원수 갚아야 될 일도 생기지만 이것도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 우리가 펼쳐놓는 만큼 하나님이 갚아 구원을 이루어줄 줄 믿습니다. 다윗이 이랬다 그 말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때요? 그에게는 바위였고 산성이었고 그를 둘렀던 그들을 하나님이 지켰던 하나님의 성으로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천십팔 년도 여러분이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인간적으로 해결하지 마시고 다 하나님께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으로 세워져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입니다. 십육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편 팔십일 편 십육 절입니다. 시작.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케 하리라 하셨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펼쳐놓으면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어떻게 한다고요? 만족한 삶을 산대요. 인간은요, 이 세상에 만족함을 몰라요. 아무리 벌어보세요, 그게 만족이 되는가? 아무리 많이 좋은 음식 드셔보세요, 그것으로 만족한, 또 좋은 음식 먹고 싶지. 아무리 좋은 옷 입어보세요, 그것으로 만족하는가? 또 그보다 더 좋은 옷을 입고 싶지. 오늘 이만큼 하나님이 건강 주셨는데 그것으로 만족이 됩니까? 더 건강하고 싶지요. 이게 인간이라. 그런데 예수 안에 만족이 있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응답되면 돼요. 진짜 하나님 만나면 돼요. 만족하니까 아프리카나 또 이슬람 계통에 가서 선교하다가 거기서 순교하지 않습니까? 만족이 없는데 어디 거기서 자기 목숨을 내놓고 죽습니까? 만족하니까 그렇거든요. 아들을 자기 눈앞에서 총살시켜서 죽였는 그 아들을 양자로 맞아서 목회자로 세워가는 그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은 만족하니까 그런 거예요. 예수 안에 만족함이 있습니다. 때로는 굶주려도 만족이 되고 금식에도 만족이 되고 주 때문에 핍박 환난 받아도 만족함이 있어요. 바울 사도 고백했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궁핍에 처할 거나 풍부에 처해도 나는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예수 안에 이런 삶이 있습니다. 냉수한 그릇 떠놓고도 여러분 온종일 좋은 음식 먹은 것 같은 그런 삶의 풍성함이 있을 수 있어요.
진정한 감사가 있고 찬송이 일어나고 참 기쁨이 있어요. 내가 기름진 밀로 그들을 먹이며 반석에서는 꿀로 너를 만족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렇습니다. 영육간에 하나님 채우신 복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이런 믿음의 그릇을 좀 크게 펼쳐서 여러분의 살림이 부하게 되고 기업이 더 번창하게 되고 자녀가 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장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부모의 기쁨이 되는 계획 세운 일, 하나님이 지지하고 밀어주시는 그 같은 일들로 우리의 떡반죽 그릇이 풍성하도록 하나님 채워주신 그 복들이 열왕기상 십팔 장에 엘리야의 모습을 여러분 알지 않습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 오지 않고 북쪽 이스라엘에 물 한 방울 없는 그곳에 사자 같은 그 아합왕이 먹을 마실 물이 없어서 벌벌 떠는 그 시대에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인도해서 하나님이 물로 궁핍하도록 만드셨고, 나중에는 사르밧 과부를 만나게 하소서 그 가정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이 쌀을, 그 미, 미, 쌀독에 쌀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만드셔서 그들을 살게 하셨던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다 망한다고 우리도 망합니까? 안 망하는 거예요. 다 안 돼도 우리도 안 됩니까? 아닌 거예요. 그들은 안 되지만 우리는 잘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형통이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내려놓는 만큼, 믿음의 그릇을 가진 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했어요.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보니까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랬어요. 젊은 사자가 얼마나 맹수같이 용맹합니까? 그도 혹시나 먹이를 못 먹어서 궁핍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굶주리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꼭 붙잡고 하나님께 정말 펼쳐놓아서 여러분의 살아간 모든 삶이 신앙 또 육신의 삶, 여러분의 가정의 모든 일들 하나님의 섬김에서부터 시작해서 형통한 복들이 여러분이 넘치게 일어나기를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십육 절 꼭 붙잡고 여러분 그래서 밀이 떨어지지 않고 반석에서 꿀이 넘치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이 일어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